안녕하세요. 저는 카우보이즈 최민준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아 오랜만에 브롤을 다시 켰는데요. 네, 제가 그냥 까먹고 있었습니다. 솔직히 말할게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강과 강 사이. 자, 이십오 랭크 재출동 갑니다. 오케이. 자, 알죠? 벌칙은 여러분께 달렸습니다. 와, 다이너 이거 진짜 무조건 이겨야 된다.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다이너는 제 주캐입니다. 이거 솔직히 지면 진짜 안 돼. 아, 진짜. 아, 레알 진짜 제발. 하... 잠깐만, 아. 아, 제발, 아. 오케이. 괜찮아요. 어, 잠깐만, 저기 안 죽어. 기절 컷. 와, 잠깐만. 총체적 난국이다. 와, 씨, 이걸 잡아? 하... 시작부터 졌네. 잠깐만, 이거 불불 할게요. 하, 잠깐만, 이거 제발 잘하자. 아, 제발. 아, 근데 여러분들 저 요즘에 살짝 고민이 있어요. 바로 구독이 너무 안 눌려요. 아니, 그거 솔직히, 아니, 그 손가락만 있으면 되잖아요, 솔직히. 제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되나요? 아니, 어떻게 조회수가 사만 팔천 회가 나왔는데 솔직히 조회수가 소, 솔직히 구독자가 백 명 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아, 진짜 근데 그건 솔직히 해봐요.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불쌍하지 않냐요? 솔직히 삼백 명인데, 삼백 명이면 뭐 허접인데 거의. 오케이, 이거 골이죠? 응, 골이죠? 오케이, 골 넣고. 이래서 애들이 라인을 내려놓으면 안 돼요. 모티뚜가 있거든. 모티뚜? 아, 모티뚜래. 에두뚜가 있거든. 에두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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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에두뚜 실패? 이제 깜깜한 bro? First thing first.
야, 잠깐만. 오. 오케이, 막아줬고. 제발, 제발. First thing first. 오케이. 오케이, 그래, 너무 좋고. 야, 이건 이겼다. 와! 아까 이걸 못 넣었어? 아, 가자 킬러 했는데. 못 켜버렸네요. 못 켜버려요. 요를레 이오. 요를레 이오. 아, 요를레 이오. 아, 요를레 이오? 오, 그렇지. 하차. 하이퍼 차지. 꿀인가? 꿀인감? 아니네. 오케이. 잠깐만. 그냥 너한테 줄게, 그냥. 뭐, 넣을 수 있으면 넣어봐라잉. 설마 넣겠냐? 오케이! 와, 이걸? 야, 다행이다. 바보 녀석들. 자, 일단 일 패 일 승. 자, 다음은 에드거. 아, 못, 아, 아, 레온. 나 요즘에 왜 이러지? 입조심. 오케이. 레온도 데미지 딜러인가? 아, 그만큼 데미지가 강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오씨. 오지 마세요, 모티스님. 여기는 모티스가 살아. 와, 언제 도망쳤대? Six more than flow. 야, bro! Nice. 야, 모티스가 이거 잘하네, 이거. 그래, 우리 모티스. 야! 뭐야? 여러분, 근데 이거 다음 판 이기면, 아니, 잠깐만. 오케이, 그러면 스튜랑 레리롤이 한 판 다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바로 스튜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어떡하지? 이겨버렸는데. <laughs> 전투기록 보세요. 레온하고 스튜 이겨버렸어요. 근데 그러면, 아, 너무 재미없는데. 그러면 레리롤이 지면 여러분들이 정하는 벌칙 할게요.
자신 있습니다. 아니, 이거 솔직히 저야 유튜브 각인데 거짓말 칠 수도 없잖아요. 거짓말 치는 건 좀 very bad하니까. 응, 엘프리모 딱 걸렸지? What the hell, bro? 니가 브로. 오케이. 어, 돼지 온다. 어, 잡고. 오케이, 우리 역시 로리. 야, 이거 맞고 가자. 잠깐만, 아, 잠깐만, 총체적 난국이다. 잠깐만, 이거는 근데 솔직히 지면 안 되는데. 제발, 제발. 아씨! 됐다. 잠깐만, 망했다. 아, 오케이. 나이스. 어? 마지막 레리로리 기회를 주세요. 콜? 솔직히 한번 봐줬잖아요. 그쵸? 아니, 근데 솔직히 이건 좀 트롤 좀 해가지고. 솔직히 원래는 아니잖아요. 계정 레나 뭐야. 솔직히 이 정도는 봐줘야지. 아, 여러분, 제가 쿵푸팬다 포를 봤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그냥 개재밌었어요, 레알. 아니, 그러니까 삐 했어요. 뭐야, 이거 욕다 보신 거? 이거 잡자, 이번엔. 야, 이번엔 제발 잡자. 아! 나, 나 벌칙 수행해야 되는 거임. 하... 그래. 어차피 벌칙 해야 되는 거 어제 하고 끝내겠습니다. 아유, 슬프네요. 따흑. 여러분들이 댓글 벌칙 안 남겨주시면 저 벌칙 안 할 거예요. 아셨죠? 현이도 같이 시킬까? 아니다. 여러분들 안 정해주시면 저 안 할 겁니다.
기절. 와, 이게 안 맞아? 아니, 비비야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걸 지금 좋아하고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잡고? 아니야, 튀을게, 튀을게. 아! 아니, 곰돌이 뭐야? 암살 시도? 뭐야, 못 넣었어? 기절. 컷도. 컷도. 오, 지리네. 찢었다. 야, 근데 이번엔 진짜 조졌다. 조졌다. 기절해. 아니, 퀴크야. 금처리 슛! 오케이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, 마무리할 거고요. 아유, 벌칙 안 정해주시면 저 진짜 안 할 거임. 오케이? 아, 이거 물음표임, 진짜. 어쨌든, 그럼 안녕. 아이씨.